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6.13 문을 엽니다. 각 자치구의 대진표가 완성되고 있는 소식 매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선이 일부 남은 지역이 있어서 서울구청장 후보 엔트리는 다음 주에나 완성될 전망입니다. 결과가 발표되는 대로 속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27일 뉴스라이브 6.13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송파구 박춘희 구청장이 공천 확정 후 한국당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민주당도 민심 다지기가 한창입니다. 서초구청장 선거에 민주당이 이정근 전 서초갑 지역위원장을 공천하면서 조은희 구청장과의 여성 대결이 확정됐습니다. 민주당 서울시당 공천심사위가 강남구청장 3인 경선을 발표했다가 다시 강남구만 삭제한 채 재발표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송파을 자유한국당 배현진 예비후보가 수상 부풀리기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배 예비후보 측은 인터뷰 과정에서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6.13 지방선거 강남 3구 중에서 송파구 선거 분위기부터 살펴봅니다. 얼마 전 공천을 확정지은 박춘희 자유한국당 후보가 최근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결정된 박성수 예비후보도 민심 다지기의 한창입니다. 첫 소식 태윤영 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 송파구청장 후보로 확정된 박춘희 구청장이 지난 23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공천이라는 첫 관문을 통과한 박 후보는 이로써 3선을 향한 본격적인 선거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박춘희 후보는 지난 8년간 송파를 이끌었지만 정책의 마무리를 위해선 4년이 더 필요하다며 출마 의지를 다졌습니다.
또 성동구치소 이적지 개발 같은 거 그런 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까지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한 번을 더 해가지고 그런 걸 갖다 완결을 시키고 싶다는 그런.
이에 맞설 여당 후보 역시 선거 레이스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던 박성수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단수 공천을 확정짓고 민심 다지기에 한창입니다. 검사 출신의 지난 19대와 20대 총선 송파구 갑에 출마했던 경험을 무기로 송파의 새로운 변화에 적합한 인물임을 유권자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해결해야 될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8년간의 낡은 리더십으로는 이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준비된 구청장, 능력 있는 구청장만이.
한편 송파구청장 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이외 다른 야당에서는 후보가 없는 상황. 박성수 후보와 박춘희 후보의 2파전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두 후보는 조만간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지지 세력 규합에 나설 예정이어서 선거전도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서초구는 여성 후보 간 대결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여성 후보를 전략 공천하면서 현 조은희 구청장과의 피할 수 없는 맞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서초구청장 후보에 여성을 전략 공천했습니다. 이정근 전 서초갑 지역위원장입니다. 이 후보는 서초구가 변하지 않고 기존의 것을 고수한다면 점점 퇴화하고 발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집권 여당의 후보인 만큼 지역의 현안인 재건축 등을 해결해 서초구를 세계적인 도시로 발돋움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도 서초구청장 후보로 여성을 단수 추천했습니다. 조은희 현 서초구청장이 후보로 확정된 겁니다. 조 후보는 SNS를 통해 서초가 싹 바뀐 4년을 서초가 눈부시게 비상하는 두 번째 4년으로 잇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경부 간선도로 지하화와 양재 RNCD 특구에 대한 사업을 마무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바른미래당에선 김용석 현 서울시 의원과 조순형 전 서울시 의원을 놓고 구청장 후보 심사를 진행 중입니다. 민주평화당에선 오는 30일까지 서울시 기초단체장 후보에 대한 공모를 진행합니다. 각 정당별로 구청장 후보를 선정하고 있는 가운데 서초구청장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여성 후보 간의 대결이 벌써부터 선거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후보들의 공천심사 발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더불어민주당이 강남구청장 경선을 발표했다가 돌연 철회하면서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지혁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은 지난 25일 밤 강남구청장 후보를 김명신과 여선웅, 이판국 예비후보의 3인 경선 방식으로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밤 10시 20분경 심사 결과를 돌연 철회했습니다. 강남구청장 후보 경선 관련 발표 내용을 삭제한 채 수정된 자료가 게시된 겁니다. 서울시당은 실무자 착오로 내용이 잘못 올라갔다며 별다른 해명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까지 상황을 지켜보던 일부 예비 후보들이 일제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명신 예비 후보는 공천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략공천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당의 처사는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판국 예비 후보는 3인 경선으로 알고 있다가 밤늦게 발표가 철회된 사실을 알았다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고 개탄했습니다.
이런 사태의 추이를 보면서 정치적인 중대한 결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심위에서 분명히 의사봉을 두든 걸로 확인되는데 그거를 어떤 이유도 없이 다시 수정해서 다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경선을 요구하던 여선웅 의원은 별다른 입장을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민주당의 강남구청장 선거는 후보를 경선으로 선출할지 아니면 전략공천으로 갈지 각종 추측만 무성한 상황. 강남구청장 공천 심사가 벌어지고 있던 지난 25일 일부 당원들은 국회 정론관에서 특정 이름을 거론하며 전략공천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최근에 흥미로운 사이트가 하나 생겼습니다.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내 우리 동네 공약지도라는 건데 잠깐 살펴볼까요? 먼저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우리 동네 공약지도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이 빅데이터를 활용한 각 지역별 이슈를 살펴볼 수 있는데 먼저 서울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4년간의 빅데이터로 분석한 다음과 같은 서울과 관련된 주요 키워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서울역, 서울광장, 그리고 미세먼지, 아파트, 지하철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실 겁니다. 실제로 이 서울과 관련해서 가장 많이 노출된 키워드 1위는 서울역이었습니다. KTX와 지하철, 고가도로, 주변 개발 등으로 이슈가 됐었죠. 2위는 시민들의 문화와 소통 공간으로 자리 잡은 서울광장이, 3위는 전세, 소형, 거래량 등의 관련 단어를 가진 아파트였습니다. 수년 전부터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른 미세먼지도 이 서울과 관련된 빅데이터 키워드 6위로 집계됐습니다. 주요 키워드 20위까지 살펴보니 환경과 질병, 재난과 관련한 키워드가 7개를 차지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서울과 관련한 관심 분야 살펴볼까요? 문화와 체육이 23%, 이어서 앞서 언급한 사건, 사고와 자연재해가, 그 뒤로 경제, 부동산, 일자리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서울 자치구 중 대표로 몇 군데만 살펴볼까요? 이 언제나 뜨거운 강남입니다. 단연 이 아파트라는 키워드가 가장 두드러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관련 단어 상위 10개 중 아파트, 건축, 부동산, 구룡마을 등 개발과 관련된 키워드가 6개입니다. 이번엔 정치 1번지로 불리는 종로구입니다. 가장 많이 노출된 키워드는 도심, 그 뒤로 청소년과 전통시장, 어르신 등이 자리하고 있어서 이 앞서 보신 강남구와는 분위기가 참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엔 노원구 살펴볼까요? 어르신, 청소년, 아파트, 장애인, 그리고 교육 등의 키워드가 1위부터 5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노인과 장애인 비율이 타 자치구에 비해 높고 은행 사거리 학원가, 그리고 많은 아파트들이 위치한 지역적 특성이 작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동네 공약지도 빅데이터는 민선 6기가 출범한 2014년 7월부터 올 2월까지 언론사에 보도된 620만여 건의 기사와 광역기초의회 회의록 10만여 건, 그리고 선관위에 접수된 유권자 공약을 바탕으로 분석된 자료들입니다. 지역 이슈를 빅데이터화한 규모로는 국내 최대 분량입니다. 각 지역별 이슈를 한눈에 살펴보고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스마트폰으로도 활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6.13 지방선거가 본선 레이스로 향하면서 후보들의 구체적인 공약도 나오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해 우리 동네의 주요 관심사는 뭔지, 후보들의 공약이 현재의 이슈와 동떨어지진 않았는지 점검해보시는 현명한 유권자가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슈체크 6.13이었습니다. 이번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송파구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언론인 출신의 후보들, 그리고 수성이냐 탈환이냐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송파을 재보궐선거. 민주당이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자를 확정하며 대진표가 거의 완성됐습니다. 전 국회의원과 전 방송인들이 맞붙는 모양새입니다. 태윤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23일부터 이틀간 치른 경선을 통해 최재성 예비후보를 최종 후보자로 확정했습니다. 권리당원 50%와 일반 국민 안심번호 여론조사 50%로 진행된 경선에서 최재성 예비후보가 과반을 넘기며 송파을 재보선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최재성 예비후보는 경기도 남양주 갑에서 3선 국회의원을 지낸 중진으로 지난 대선에서는 이른바 문재인의 호위무사라 불리는 등 대표적인 핵심 친문인사로 꼽힙니다.
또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됐고요. 또 송파 주민들과 함께 강남 3구의 세 번째 자리 송파가 아니고.
자유한국당의 전략공천이 유력한 배현진 전 MBC 아나운서는 젊은 피 수혈을 강조하며 보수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젊은 사람이니까 이 송파라는 지역에 젊고 활기찬 그 기운을 불어넣는 역할, 또 송파 주민들을 좀 더 신선하게 이렇게 모아들이는 역할을 좀 하고 싶고, 송파 주민들께 말씀 많이 들으면서.
바른미래당 공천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박종진 전 앵커도 언론인 출신을 강조하며 표밭 가꾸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정치가 진흙탕이라 그래가지고 정치판으로 오기를 꺼려합니다. 그래서 용기 있고 희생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자를 가린 여권과 후보자가 압축되고 있는 야권, 최종 후보자의 대진표가 서서히 드러나며 선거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이런 가운데 자유한국당 배현진 예비후보가 때 아닌 수상 뻥튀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대학 시절 탔던 수상 내역이 일부 부풀려졌다는 건데 배현진 예비후보 측은 단순 착오라고 해명했습니다. 계속해서 태윤영 기자입니다.
배현진 자유한국당 예비후보가 때 아닌 수상 부풀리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월간지와 가졌던 인터뷰가 발단이 됐습니다. 배 예비후보는 한 월간지와의 인터뷰에서 대학 토론대회 때 금상을 수상했고 중앙선거 방송토론위원회가 주최하는 전국 대학생 토론회에서는 베스트 스피커상을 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 언론은 수상 내역이 사실과 다르다며 수상 부풀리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해당 언론은 배 예비후보는 대학 토론대회에서 금상이 아닌 은상을 수상했고 전국 대학생 토론회에서는 세 단계가 낮은 스피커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배 예비후보 측은 즉각 선거 블로그에 월간지와의 인터뷰에서 실수가 있었다는 취지의 해명글을 올렸습니다. 또 일부 포털에 잘못 게재된 수상 내역 의혹에 대해서는 본인의 동의를 얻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현재 포털 수상 내역에는 일부만 정정된 상황입니다.
그동안 본인이 어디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은 없고 여러 포털에서도 저희한테 확인을 해서 올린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이 그냥 프로필을 올렸었는데 그 인터뷰 과정 중에서 저희 후보께서 네네. 그 얘기를 잘못하신 거죠.
선거관리위원회 측은 허위사실 공표죄로 배 예비후보가 공직선거법에 적용될 수는 있지만 가능성은 적게 보고 있습니다. 배현진 예비후보를 둘러싼 수상 내역 부풀리기 의혹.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로 작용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광진구청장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김선갑 전 시의원과 전지명 광진을 당협위원장이 그 주인공입니다. 바른미래당은 김갑수, 김홍준 두 예비후보가 공천 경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조성엽 기자입니다.
지난 21일 더불어민주당이 김선갑 전 시의원을 광진구청장 후보로 단독 공천했습니다. 김선갑 후보는 서울시의회 예결위원장과 운영위원장을 역임했고 광진구의원으로 시작해 현재까지 이른 지역에서 잔뼈가 굵은 정치인입니다. 김 후보는 특히 50세 이후의 삶에 대한 연구를 통해 노인복지 사업 등에 많은 기여를 했다고 평가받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선 일찌감치 전지명 광진을 당협위원장을 후보로 낙점했습니다. 전지명 후보는 광진구에서만 20년 넘게 활동 중인 토박이 정치인으로 북한과 경제 전문가로 통합니다. 지난 총선에 예비후보로 출마한 이력을 가진 전 후보는 다양한 정치 경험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바른미래당에선 김갑수 예비후보와 김홍준 예비후보가 공천 경쟁을 치르는 중입니다. 바른미래당의 공천 확정은 늦어도 이번 주말 발표될 전망입니다. 전통적으로 진보 성향의 후보가 강세를 보인 광진구. 이번 선거에서도 그 흐름을 이어갈지 아니면 보수의 입성이 실현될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각 자치구별 구청장 선거 현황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종로구로 가볼 텐데요. 김영종 종로구청장이 출마 기자회견을 열고 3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은 공천을 확정지었고 민주당 경선만 남은 상황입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현역 구청장인 김영종 종로구청장이 출마 기자회견을 열고 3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영종 종로구청장은 출마 선언에 앞서 23일 예비 후보자 등록을 했습니다. 예비 후보자 등록과 함께 종로구청장 직무가 정지됨에 따라 종로구청장 직무대행은 김강윤 부구청장이 맡게 됐습니다. 6월 14일부터는 선거 결과와 관계없이 김영종 종로구청장이 복귀하게 됩니다. 김영종 예비후보는 앞서 출마를 선언했던 유찬종 예비후보와 더불어민주당 2인 경선을 치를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구청장 후보 경선은 권리당원 선거인단 ARS 투표 50%, 안심번호 선거인단 ARS 투표 50%로 진행되며 경선 결과는 5월 초에 나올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구청장 후보 공천은 확정된 상태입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자유한국당 중앙당 부대변인인 이수견 후보가 공천을 받았고 바른미래당에서도 종로구 의회 의장직을 맡고 있는 김복동 후보의 공천이 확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5월 초 더불어민주당 공천 결과가 나오는 대로 종로구청장 선거는 본궤도를 달릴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송지현입니다.
성동구는 3파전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현 성동구청장에 맞서 자유한국당에서는 전 성동구의회 의장이, 바른미래당에서는 절치부심의 칼을 꺼낸 후보가 나섰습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성동구청장 선거에 나설 각 당의 후보가 3명으로 압축됐습니다. 우선 이달 14일 단수 공천을 확정지은 더불어민주당 정원오 성동구청장입니다. 정 구청장은 재임 동안 삼표 레미콘 공장 이전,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정책 도입 등 큰 반향을 불러온 정책들을 실현했습니다. 지난 4년간 닦아놓은 탄탄한 지지 기반으로 재선에 도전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달 20일 정찬옥 전 성동구의장을 후보로 낙점했습니다. 정찬옥 후보는 지난 2006년 성동구의회 의장으로 선출됐고 당시 한나라당 소속이었지만 같은 한나라당 소속 구청장을 잘 견제하며 본연의 임무에 충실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이런 평가를 바탕으로 모범구민 표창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바른미래당에선 안성규 후보가 2016년 총선에 이어 두 번째 선거에 돌입합니다. 안성규 후보는 지난 총선 당시 정치 신인의 자세로 공천 탈락 등 당의 결정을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절치부심한 이번 지방선거에선 지난 23일 당의 후보로 공천을 받은 후 본격적인 선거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성동구는 지난 2010년 선거부터 판세를 점치기 어려울 정도로 근소한 싸움을 계속해왔던 만큼 이번에도 그 흐름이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박홍섭 마포구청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마포구. 마포구청장 선거전은 1여 3야 구도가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경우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가 결정됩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가장 먼저 후보가 확정된 당은 자유한국당입니다. 자유한국당이 지난 11일 단수 추천으로 박강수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회장을 공천한 것입니다. 박 예비후보에 대한 공천은 사전에 마포 갑과 을 두 당협위원장의 추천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어 정의당도 지난 22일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윤성일 예비후보가 온라인으로 진행된 당원 찬반 투표를 통해 과반수 이상 찬성을 얻어 공천된 것입니다. 민주평화당에서도 단독으로 예비후보 등록한 홍성문 씨가 사실상 공천됐습니다. 민주평화당 서울시당이 최근 공천 기준을 만들었는데 범죄 이력 등 특별한 문제점이 없으면 예비후보를 공천하겠다고 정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야권의 후보군이 윤곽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6명의 예비후보 중 4명이 컷오프되고 2인 경선으로 최종 후보를 정하겠다는 것. 시의원 출신인 김창수 예비후보와 유동균 예비후보 간 격돌입니다. 다음 달 1일과 2일 양일간 경선이 치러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본선만큼이나 치열한 경선을 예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서울시 선관위가 어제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서울시장과 서울시 교육감, 비례대표 서울시의원 선거에 입후보 예정자 및 선거사무장, 정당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서울시 선관위는 이날 설명회를 통해 후보자 등록과 선거운동 방법, 제한되는 선거운동, 선거 여론조사 방법 등에 대한 안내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의 후보자 등록 신청은 5월 24일과 25일 이틀이며 선거운동 기간은 5월 31일부터 6월 12일까지 13일간입니다. 오늘 중앙선관위의 우리 동네 공약지도 소개해드렸죠. 각 지역의 이슈 제공과 함께 개인의 정책을 제안할 수도 있으니까 평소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의견들 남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라이브 6.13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